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봉독합니다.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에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이 계시록 십일 장에는 두 증인의 사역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두 증인은 언제 사역하냐면은 칠 년 환란이 시작될 때에 시작해서 전 삼 년 반 동안 사십이 개월입니다. 전 삼 년 반 동안 이 환란에서 두 증인이 사역을 하게 됩니다. 본격적인 그때는 적그리스도가 이미 등장했고 칠 년 대환란에 엄청난 핍박과 환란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전도를 할 수 없어요. 일반인들이 전도하면 바로 감옥에 잡혀 들어가든지 아니면 순교를 당하든지 그러한 극한 핍박이 있어서 전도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두 증인인 하나님께서 엄청난 권세를 주셔가지고 이 두 증인은 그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당당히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엄청난 대단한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이 두 증인을 해치고자 하면 입에서 불이 나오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그래서 해하는 자들이 다 꼬꾸라져 다 죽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두 증인이 삼 년 반 동안 전하고 하나님이 생기를 걷어가시고 능력을 주시지 않을까 결국은 그들한테 잡혀 죽게 됩니다. 그러나 삼 일 반 후에 살아나서 하늘로 올려갔다. 오늘 성경에 읽은 말씀이죠. 여기 보면 그래서 그 무너지고 죽은 사람들이 칠천이라. 이 칠천이라는 수는 꼭 칠천이라는 그러한 우리가 알파베트의 칠천으로 본다기보다는 칠자는 하나님의 완전수이고 또 상징수로 우리가 영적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칠천이라기보다는 더 많은 숫자가 이렇게 지진으로 인하여 죽지 않을까. 또 성의 십분의 일이 무너진다 그랬어요. 서울의 아파트가 얼마나 많아요.
아파트가 십분의 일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나 꼭 십분의 일이라기보다는 십자도 하나님의 완전수고 하나님의 그 축복의 수로 보는데 엄청난 집이 무너지고 산도 막 무너지고 이런 놀라운 일로 인해서 천지에 말할 수 없는 대란이 일어나게 되겠지요. 이로 말미암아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이 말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반면에 진짜로 완악하고 강팍한 이러한 택함받지 못한 악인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행위를 계속할 걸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두 증인의 사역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첫째로 두 증인의 견해입니다. 이 두 증인의 견해가 다 달라요. 이스라엘에서만 전도하는 두 증인이다. 이스라엘을 회개시켜 구원하기 위한 이스라엘에만 있는 두 증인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의 대표 한 분, 그런가 하면 또 이방인의, 이방인의, 우리가 이방인이거든요. 이스라엘이 본토 어, 유대인이라면 우리는 이방인인데 이스라엘에서 한 사람, 이방인 중에 한 사람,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어요. 또 어떤 분은 목사 대표 한 사람, 또 평신도 대표 한 사람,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어요. 누구의 해석이 맞다, 누구의 해석이 틀리다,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만 압니다. 그러한 여러 이제 해석하는 분야들이 차이를 두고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너무 연연하거나 그거 가지고 뭐 왈가불가할 필요는 없어요. 아, 그분은 그렇게 보는구나. 그냥 그렇게 넘기도 됩니다. 네 번째는 영권과 권세를 받은 수가 많이 있다. 영권과 권세를 받은 숫자가 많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두 증인이 될 가능성도 있다, 그 말이거든요. 많은 숫자로 영권 받은, 권세 받은 그런 능력의 종들이 이 마지막 때에 두 증인이라고 딱 두 사람이 아니고 많은 수에 해당된다. 이렇게 또 숫자는 뭐 상징으로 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해석이 다 천차만차니까 저는 이 마지막 네 번째 영권과 권세받은 수가 많이 있다. 나는 그쪽에다 많이 그, 어, 마음을 한번 두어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지막 때에 영권 받으면 두 증인 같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믿음대로 된다고 그랬으니까 믿어보자고요. 믿져봤자 본전, 믿져봤자 본전이니까 믿어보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기도 많이 해서 영권 받아서 입에서 불이 팍팍 나가고 하늘에서 불이 막 떨어지고, 그래서 대적한 사람들이 꼬꾸라지고 엎드러지고, 그래서 힘있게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그러한 영권받은 불의 능력의 사자들이 나타나서 전하게, 마지막 전하게 될 역사가 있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뭐 어느 해석이 맞는지 틀린지 그걸 가지고 왈가불가할 거 아니고, 우리도 성령 충만하고 기도 많이 해서 영권 받아서 능력 받아서 마지막에 증인되고 마지막 주자로 사명감 나는 그런 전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면 좋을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증인의 전도하는 내용입니다. 두 증인이 뭘 전도하냐, 뭘 외치냐 그 말입니다. 초대교회는 딱 두 가지였어요. 예수는 부활했습니다. 재림하십니다. 그게 이슈였어요. 초대교회는. 한 백여 년간 그랬어요. 예수는 부활했습니다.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재림합니다. 그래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초대교회는 그 두 가지 이슈 가지고 목숨 걸었어요. 그래서 기꺼이 목숨을 내놓을 수 있었어요. 순교할 수 있었어요. 확실하니까. 틀림없으니까. 이거 뭐 안 믿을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적극적으로 본격적으로 순교를 각오하고 열심으로 복음을 전했지요. 지금은 우리가 전해드릴 복음이 뭡니까? 재림 복음이죠. 주님 곧 재림하십니다. 그 재림 복음을 열심히 전해드릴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두 증인이 전도한 내용은 첫째는 회개하랍니다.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고 외쳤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도 사역의 첫 그 출발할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게 외쳤어요. 그러니까 두 증인의 외침 중에 첫 번째는 회개하라. 죄를 책망합니다. 죄를 지적합니다. 어, 죄를 지적하는, 죄를 회개하라는 그러한 이제 날카로운 아주 엄중한 회개를 촉구하는 그런 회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재림이 임박했다. 임박한 재림이 임박했으니까 준비하라. 주님 곧 재림하신다. 얼마 안 있으면 주님 곧 우리 시대에 우리 시대에 멀지 않아 곧 오신다. 그러니 회개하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하라. 재림을 외쳤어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큰 성 바벨론 정부의 심판을 외칩니다. 적그리스도 정부지요. 큰 성 바벨론 정부는 적그리스도 정부인데 심판받을 것. 하나님의 엄중한 예수님이 재림하면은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을 받지만 이 적그리스도 편에 줄을 서고 큰 성 바벨론 정부에 그쪽에 같이 놀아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이다. 엄청난 심판이 있을 것을 이제 외칩니다. 그래서 내 백성들아 거기서 나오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그 바벨론 정부에서 나오라. 거기에 머물러 같이 휩쓸리면 하나님의 구원을 잃어버리고 구원을 받을 수 없게 된다. 그래서 큰 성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외치게 되죠.
계시록 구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짐승표 받지 말라. 짐승표 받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 절대로 짐승표 받으면 안 된다. 짐승표를 받지 말라고 강력하게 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슈, 제가 오늘 한 다섯 가지 정도 지금 찾아봤는데 이런 이슈를 가지고 강력하게 강력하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증인이 입은 옷은 굵은 베옷이라고 그랬어요. 왜 하필이면 굵은 베옷일까요? 또 의미가 있어요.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전 삼 년 반 마흔두 달 동안 예언한다. 이 그 예언이 뭐냐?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 그것을 이제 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굵은 베옷은 아무나 입는 것이 아니고, 어, 그 특별한 사람들이 입는 그 옷을 입는 의미가 다 있어요. 첫째, 애통할 때 입는 옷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에 보니까, 에, 그 요셉이 형님들한테, 에, 뭐 먹을 거 갖다 주러 아버지의 심부름 갔다가 이제 꿈쟁이라고 형들이 미워해가지고 시기 질투해서 때려 죽였지요. 그래가지고 그 옷을 염소 피를 발라가지고 아버지한테 갖다 드리니까 염소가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어, 그래서 그 야곱이 굵은 베옷을 입고 허리를 동이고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그리고 막 옷을 찢고 통곡하며 애통하며 울었다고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애통할 때 입는 옷, 그 다음에는 슬플 때 입는 옷. 예레미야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내 딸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이 말씀은 예레미야가 장차 우리나라가 멸망받는다. 바벨론이 와서 다 잡아간다. 다 잡혀 죽게 된다. 그러니까 굵은 베옷을 입고 이제 그 예레미야는 굵은 베옷을 입고 외쳤어요. 그것은 슬픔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항복할 때도 이런 굵은 베옷을 입어요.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아람 왕 벤하닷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왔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이 아람군이 무려 십만 명이 엎드려 죽었어요. 이스라엘이 전쟁을 대승리를 거두었어요. 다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때 이 아람왕 벤하닷이 그 당시에 왕이 아합왕과 이세벨 그 통치하던 시대인데 이제 이 벤하닷이 굵은 베를 입었어요. 굵은 베를 입고 허리를 동이고 그리고 그 테두리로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며 혹시 왕의 생명을 살려주시리라 항복하고 살려달라고 비는 그러한 태도로 굵은 베옷을 입고 허리를 동였다. 그렇게 항복한, 항복할 때 굵은 베를 입었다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회개할 때 굵은 베옷을 입어요. 니느웨 요나가 외칠 때 왕으로부터 온 백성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 그런 말씀도 있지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 아합왕과 이세벨 통치할 때에 아합이 자기 왕궁 앞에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합이 그 나봇에게 그 포도원을 내게 팔아라. 내가 돈을 주고 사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나봇은 팔 수가 없습니다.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그 유산으로 받은 땅은 팔지 말라는 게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나봇은 성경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왕의 명령을, 왕의 요구를 거절했어요. 그리고 아합왕은 마음이 좀 여리고 악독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합왕이 실패했거든. 나봇에게 땅을 좀 팔아라 했는데 안 파니까 그만 밥을 안 먹고 낙심해가지고 그냥 덮어쓰고 둘러있는 거예요, 왕이. 그래 그 이세벨이, 아, 왕이요, 어찌 식사도 안 하고 그게 이불 덮어쓰고 누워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왜 그럽니까? 뭐 때문에 그러냐고. 그러더니 여차저차 나봇의 포도원을 팔라더니 저희가 안 판다고요. 나봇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안 파는 겁니다. 그 나봇은 아주 순교할 각오로 신앙을 지키고 조상으로 내려왔다고 성경을 팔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안 파는 겁니다. 그러나 그래도 나라의 최고 지도자인 왕의 그 부탁을, 요청을 거절했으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지요. 근데 이세벨이 그 여차저차 내막을 알고 난 후에는 걱정하지 말라고, 내 밥 먹으라고 깡패 몇 사람을 동원시켜가지고 나봇에게 죄를 덮어씌워가지고 돌로 때려 죽여버렸어요. 나봇을. 그리고 그 포도원을 강제로 그냥 뺏어, 뺏어버렸어요. 그 이세벨이 한 짓이거든요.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나타났어요.
엘리야가 나타나서 왕은 정녕 죽을 것이고 이세벨은 이제 돌로 그 나봇을 때려 죽였으니까 이세벨도 돌에 맞아 죽을 것이다. 이는 이로 갚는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이 적중됐어요. 이스라엘의 북쪽에 그쪽으로 올라가면 거기에 아합 왕궁이 있어요. 옛 성, 그 아합 왕궁이 있는데 거기 축대로 높이 쌓았어요. 거기 갔더니까 가이드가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위에서 맷돌짝을 내려 던져가지고 이세벨이 직사해 죽었다고. 이세벨이 죽은 장소, 그 왕궁 성벽 꼭대기에서 맷돌짝을 내려 던졌다. 그러니까 돌에 맞아 죽었다. 맷돌에 맞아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지가 한 짓대로 보응을 받은 거죠. 자, 그럴 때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아합이 말씀을 들을 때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몸을 돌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어, 풀이 죽어 다니더라. 아합 왕이 사람이 좀 비열한 사람이에요. 악질적인 사람은 아닌데 이세벨이 악질이지 아합은 악질은 아닌데 좀 사람이 우유부단하고 마음이 좀 여린 사람이에요. 아내를 잘못 두어가지고 아내 때문에 인생 버렸고 왕의 직위를 제대로 못했지요. 자, 그 다음에 두 증인의 권세가 있습니다. 두 증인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제 하려고 하는 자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거든요. 계시록 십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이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이 두 증인의 사역이거든요. 본격적으로 입에서 불이 나온다고 그랬죠. 원수를 삼켜버린다고 그랬죠. 그래서 두 증인을 해하려고 하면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러니까 당할 자가 없으니까 이 적그리스도가 지배하는 전삼 년간 이 대환란에서 두 증인이 전할 수가, 전도할 수가 있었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이 두 증인 같은 권세를, 그런 불을, 그런 능력을 받아서 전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우린 그런 믿음을 가져보자 말입니다. 그 두 증인을 하나님이 붙잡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어요. 그래서 두 증인을 괴롭히면 불이 삼켜버려요. 그냥. 그냥 급사해서 그냥 멸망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증인의 입에서 진짜 불이 나가는 거예요. 불이 팍팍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들이 꼬꾸라지고 엎드려지는 거예요. 옛날에 오십 년대 얘기입니다. 오십 년대에 한강 백사장에서 나운몽 장로님이 전도 집회가 열렸는데 사람이 엄청 많이 몰렸는데 입에서 불이 나갔다고 그래요. 입에서 불이 팍팍 나가니까 밤중에 말이에요. 입에서 불이 막 나가니까 불 났다고 소, 누가 신고해가지고 소방대가 웽웽웽 소방대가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 목사님이 그걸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거기서. 그걸 봤대요. 두 눈으로. 입에서 불이 나가는 걸 봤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소방대가 왔어요. 불 끄러 왔어요. 누가 불 났다고 신고해가지고. 입에서 그런 불이 나갔어요. 엄청난 성령의 역사거든요. 자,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런 역사가 두 증인에만 있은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도 그런 불을 받으면, 그런 은사 능력 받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증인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 같은 권세와 능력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두 증인을 모세다, 엘리야다 그렇게 말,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이제 실제 모세는 아니고 엘리야는 아니지만 모세에게 있었던 그 능력, 엘리야에게 있었던 그 능력, 혹은 죽은 엘리야의 영이 다시 왔다, 죽은 모세의 영이 다시 왔다, 뭐 이렇게까지 말하는 분도 있고, 그건 다 말에 불과할 뿐이지 사실은 이 두 증인이 모세같이 엘리야같이 불의 종, 능력의 종, 권세가 있는 그러한 강력한 영권 받은 하나님의 종으로 보아야 할 줄로 압니다. 그 다음에 두 증인이 이렇게 전했는데 삼 년 반 그 사역이 마무리된 거예요. 전도하는 그 기한이 끝났어요. 그때 두 증인이 순교를 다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영권을 걷어갔어요. 생기를 걷어갔어요. 불이 안 나가요. 능력이 안 나가요. 그러니까 원수들이 잘 됐다 싶어서 때려 죽여버렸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저. 이 무저갱에 올라온 짐승이 뭐냐? 적그리스도입니다. 무저갱에서 올라온 이 짐승은 사탄 마귀 어둠의 영들인데 적그리스도에 붙어가지고 이 두 증인을 결국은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한은 사명이 있다 그 말이거든요. 이 두 증인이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신 방법이 숨겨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있다는 것은 뭐가 있다고요? 사명이 있다 그 말입니다. 사명 끝나면 하나님 데려가신다 이 말입니다. 그 살아있는 사람은 다 사명이 있어요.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을 찾아서 그 사명을 다 감당하고 사명이 끝나면 그제야 하나님이 데려가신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명자는 사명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명자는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사명을 마칠 때에 십자가에서 예수님도 운명하셨고 모세도 사실은 여러 가지 해석이 많지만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세를 느보산에서 데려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무저갱에 악한 마귀 사탄들이 올라와서 적그리스도 편에 붙어가지고 의로운 하나님의 두 증인을 죽이게 되는 사건이지요.
그래서 점 삼 년 반 사역이 이제 끝나고 마무리된 걸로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근데 두 증인의 순교한 장소가 있어요. 계시록 십일 장 그 아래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더라. 영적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소돔과 애굽이 뭡니까? 영적이라고 그랬는데 겉으로 보기에 살기 좋은 곳이지만 속은 음란과 죄가 우글거리는 곳이 바로 소돔이었지요. 애굽은 뭐 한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 년간 억압하던, 한마디로 이제 성도들을 괴롭히고 대적하던 바로 왕의 세력과 그 권세가 하나님 백성들을 짓밟고 노역시키던 거기가 애굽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돔은 음란한 죄악의 도성이고 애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핍박하고 잡아 죽이는 곳이고 대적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영적이라고 소돔과 애굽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소돔 같은 지역, 애굽 같은 지역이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음란과 죄악이 만연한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 증인이 순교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결국은 두 증인이 비참하게 죽게 되지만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그러한 방법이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증인이 순교한 후에 있었던 사건인데 계시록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니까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이제 괴롭히던 이 두 증인이 죽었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장사도 지내지 않고 시체를 길바닥에다 그냥 뒹굴려 놔두고 저들이 서로 예물을 주고받고 파티하고 이렇게 좋아했다, 그 말입니다. 얼마나 그들이 두 증인이 죽었으니까 좋았겠어요. 이를 갈며 싫어했던 이제 두 증인이 죽었으니까, 왜냐? 두 증인들이 자기들을 괴롭혔다 이 말이죠. 죄를 지어했거든요. 심판을 지어했거든요. 죄와 심판에 대해서 엄중하게 두 증인이 외쳤거든요. 그러니까 두 증인이 자기네들을 괴롭혔다 그 말이거든요. 너희들이 우리를 괴롭혔으니까 한번 때를 봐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시체를 장사 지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두 증인이 전한 말이 뭐라고 그랬죠? 저번에 아까 말씀드렸죠? 회개하라고 외쳤죠? 죄를 지적했죠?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외쳤죠? 심판이 있다고 외쳤죠? 짐승을 받지 말라고 외쳤죠? 주님이 곧 금방 멀잖아 우리 시대에 가까운 시대에 오신다, 그렇게 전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은 사람들은 아주 듣기 싫어 귀를 막고 말이죠. 이를 갈고 말이죠. 심지어 마침 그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귀를 막고 이를 갈았어요. 스데반을 미워 그 돌로 때려 죽였잖아요. 바로 그런 사건이 이 두 증인 사건에서도 있었던 걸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아합 왕과 이세벨을 괴롭혔지요, 사실은. 그래서 아합 왕과 이세벨은 엘리야를 제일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었지만 하나님이 엘리야 편에서 엘리야를 지켜주셨죠. 예수님도 그 당시에는 교권주의자들을 괴롭혔죠. 독사의 새끼들아. 그러니까 교권주의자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미워했겠어요. 예수님을 그래서 죽인 거 아닙니까? 이렇게 사탄은 이제 자기를 공격하는, 대적하는 자들을 싫어하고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올곧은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 말씀 전하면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는 수가 있죠. 바른 말을 많이 하면 사람들이 미워하지요. 지금도 그래요. 바른 말 많이 하면 사람들이 미워하고 싫어해요. 왜요? 자기 불의와 죄악을 자꾸 건드니까. 그 마음이 아프고 괴로우니까 미워하고 싫어하거든요. 그게 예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 두 증인들이 얼마나 날카롭게 권세와 능력을 이제 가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저들의 죄를 얼마나 공격하겠어요. 회개하라고, 지옥 간다고, 심판받는다고 막 외쳐대니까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러니까 두 증인이 죽었으니까 잘 됐다고 아, 파티를 하고 아, 선물을 주고받고 좋아서 어쩔 줄 몰랐지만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저들은 모르고 있었죠. 자, 그러면 두 증인이 이제 다시 살아서 하늘로 올라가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지요. 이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것이 막 소용돌이가 나고 성이 십분의 일이 무너졌다고 그랬지요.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고 했지만 사실 그것을 칠천으로 이제 보기보다는 더 많은 숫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중심으로 보면 그럴 수도 있지만 세계적으로 보면 더 많은 숫자라고 볼 수도 있겠지요. 아무쪼록 이런 말미암아 예수님 이 두 증인이 살아서 올라간 이 사건이 나야 세상에 한번 소용돌이가 일어나거든요. 그때에 막 티비 중계까지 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고, 이런 사건이 있었다고. 그때 마음이 강팍한 사람이 이를 갈고 오히려 이를 버둥버둥 갈면서 하나님을 모독할 것이지만 그래도 회개하고 마음이 착하고 그래도 순진한 사람들은 그때 회개하고 가슴을 치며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구원의 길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증인의 부활이거든요. 두 증인이 이제 죽어서 끝난 것이 아니라 삼 일 반 만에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서 다시 살아서 하늘 굴러 올라가잖아요. 많은 사람이 바라보았다 그랬거든요. 여기 보니까 이리로 올라오라, 그 음성을 들을 때 두 증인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많은 사람이 바라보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휴거로 보는 겁니다. 이때 두 증인이 살아서 올라갈 때 믿던 자들이 살아나서 올라가고 살아있는 사람은 변화받아 올라가고 성도들의 휴거 사건을 여기다가 두 증인과 함께 포함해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기 받아야 되겠지요. 영권 받아야 되죠. 능력 받아야 되죠. 그래서 복음의 증인되어야 되죠. 끝까지 사명 감당해야 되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고 영접하고 우리가 하늘 공중에 올라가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이기는 자의 반열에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구원을 받는 그러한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두 증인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무장하고 기도하고 영권받고 능력받아 복음의 증인되기를 원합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하나님이 데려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사명이 다 끝날 때 하나님이 데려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기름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또 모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러한 복음의 능력을 무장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이기는 자의 반열에 사명 다하다가 다시 오실 주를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는 첫째 벌이 들어가는 복된 우리 매력 성도들 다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곧 다시 오실 왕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